하기에 앞서서 성찬의 의미를 우리가 먼저 생각해보고, 그리고 말씀의 제목대로 성찬에 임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이 유익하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찬의 의미와 성찬에 임하는 자세를 생각해 보는 것은 아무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성찬에 임하거나 성찬에 담긴 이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형식에만 참여하는 안타까운 일을 막아줄 수 있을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 중에는 이 성찬의 의미를 모른 채 성찬에 참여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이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성찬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이 말씀을 나누는 것이 유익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성찬의 시작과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성찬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성찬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오늘까지 이르게 되었는가를 생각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성찬의 시작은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께서 고린도 교회에게 성찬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이 성찬의 기원이 주님과 제자들 사이에서 그 나누신 식사에 기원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1장 23절로 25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여기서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성찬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바울 사도는 성찬식이 주님과 제자들 그 사이에서 나눈 마지막 식사에서 시작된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주님과 제자들이 나눈 식사는 일반 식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일반 식사가 아니라 유월절 식사였습니다. 주님이 제자들과 그 마지막으로 하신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최후의 만찬은 일반 식사가 아니라 무슨 식사였다고요? 유월절 식사였다고요. 누가복음 22장 14절 15절 말씀에 보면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지금 누가복음 22장 14절부터는 소위 얘기하는 최후의 만찬, 마지막 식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마지막 식사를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유월절 식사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 하신 식사는 일반 식사가 아니라 유월절 식사였다. 그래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성찬식의 뿌리는 유월절 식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찬식의 의미를, 성찬의 의미를 분명히 알기 위해서는 유월절 식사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유월절 식사가 무엇입니까? 유월절 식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마치고 해방되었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왕 바로로 하여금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노임받게 하는데 애굽 전역에 임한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애굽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놔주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역에 임하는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이 바로가 두 손 들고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내보내죠.
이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는데 애굽 온 땅에 있는 사람이건 짐승이건 간에 처음 태어난 첫 소생은 다 죽임을 당했어요. 그런데 그 재앙을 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누구냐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그 문의 인방과 좌우 설주에 그 피를 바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그 문에 바른 사람들의 집에는 재앙이 넘어갔고 죽음이 임하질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출애굽기 12장 21절로 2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자세하게 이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22절 우슬초라고 하는 것은 이 소의 이 무릎 있는 이것과 같은 식물이라고 해서 우슬초라 하는 것입니다. 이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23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을 죽음의 재앙에서 넘어가게 하셨어요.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할 때 이 유자는 이 한자로 넘을 유, 넘을 월자를 씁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넘어가는, 히브리 말로는 이 23절에 있는 그 문을 넘으시고 하라는 말은 이 파사흐라고 하는 말인데, 이 파사흐라는 말은 pass over예요. 지나가게 하셨다, 넘어가게 하셨다. 그래서 유월절은 애굽 전역에 임한 죽음의 재앙이 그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넘어가게 하심으로 죽음의 재앙에서 벗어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놓여지는, 자유케 되어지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고, 그때 먹는 식사가 바로 유월절 식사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유월절 식사에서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자신이 참된 유월절 어린 양 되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유월절에 자신이 참된 유월절의 어린 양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백성들을 죽음에서 건지시고 종되었던 자리에서 자유케 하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자기의 몸과 자기의 피를 주심으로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에서 그리고 죄악에서 자유케 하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성찬식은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형식에 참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막연하게 이 포도주와 이 떡이 내게 이득이 되겠지, 내게 복이 되겠지, 이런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유월절 어린 양의 이 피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에서 재앙에서 벗어나서 생명을 얻었던 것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피 흘리심을 통하여 우리도 죽음과 저주에서 벗어나서 생명을 얻었음을 알고 참여하는 것이 이 유월절, 이 성찬식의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떡과 잔을 자신의 몸과 피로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본문을 보실까요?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1장 24절에 보시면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게 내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의 재앙에서 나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그래서 그의 몸이 십자가에 못 박혀 찢어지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에서 건짐받은 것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그 몸을 찢으심으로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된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 떡이 우리에게 생명이 됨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떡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 있을 때 이 생명의 떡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린 것처럼 주님의 이 떡이 우리에게 생명이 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48절로 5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그랬어요. 오늘 주님은 이 떡이 내 몸이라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떡이 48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53절에, 요한복음 6장 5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성찬의 잔, 이 포도주를 자신의 피라 말씀하셨어요. 구원의 피, 생명의 피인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재앙이 넘어갔던 것처럼 오늘 자신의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고 속죄의 피, 구원의 피, 생명의 피가 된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근데 이 피는, 이 예수님의 피는 갱신된 언약이라 말씀하셨어요. 새 언약이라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전의 피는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을 때에 그들에게 피를 뿌렸습니다. 근데 그 피가 출애굽기에 보면 소의 피였어요. 소의 피로 뿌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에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언약을 세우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그때 그 피를, 그 소의 피를 성경은 언약의 피라 말씀했어요. 언약의 피라 말씀했는데 그 언약의 피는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원치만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이 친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그 피로 자기의 백성들을 정결케 하시는데 그 피를 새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31장 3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이전에 소의 피로 뿌린 언약의 피는 완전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임하셔서 우리로 율법의 의무와 억지로가 아니라 성령 가운데 있으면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갱신된 언약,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의 떡과 잔은 아무 의미 없는 게 아니라 유월절 식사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떡과 그 포도주 그리고 그 피와 그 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믿음으로 이 떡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념하라와 전하라의 의미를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떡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26절 말씀에서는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라 말씀하십니다. 바울 사도가. 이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념하라는 말씀은 단지 기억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기념하다라는 말씀은 기억하다, 회상하다라는 의미를 분명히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과거에 대한 기억과 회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골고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수치와 모욕 그리고 고통 가운데서 죄짐을 지고 죽으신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회상하는 것을 분명히 포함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기념하다는 말은 과거의 사건만이 아니라 미래의 약속도 포함된 말씀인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서 골고다에서 모진 고난을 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죄와 사망의 권세가 깨트려지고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음과, 그리고 우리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미래가 우리에게 다가올 것을 같이 생각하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과거의 십자가의 사건만을 기억한다면 이 떡을 볼 때 우리는 슬픔에만 잠겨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과거의 사건뿐만 아니라 이것을 지금 통하여 나에게 새 생명이 주어지고 이 주님의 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미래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기념하는 것입니다. 마치 비유하자면 이런 것이죠. 우리가 기차를 타고 대전에서 서울로 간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대전에서 기차를 타고 서울로 가는데 천안 아산 정도를 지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거기서 천안 아산에서 너 기차 탄 것을 기억해 라고 얘기하는 것은 단순히 대전역에서 기차 탔다는 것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너가 대전역에서 기차를 탔을 뿐만 아니라 너의 목적지는 서울이야, 서울역이야, 그리고 지금 지나고 있는 역은 천안역이야 라고 하는 것을 포함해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라고 하는 이 얘기는 단순히 과거 사건만이 아니라 과거의 사건, 그것을 포함해서 그를 통하여 현재 우리가 누리는 유익, 그리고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스러운 미래를 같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마치 또 하나 비유하자면 고등학생이 고등학교 재학하는 것은 단지 고등학교에 입학했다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입학과 더불어 재학하는 기간 동안의 즐거움, 그리고 졸업장을 타서 졸업하는 영광과 대학으로 진학하는 이 미래의 사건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을 기억하라는 말은 마찬가지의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살과 피를 찢고 흘리셔서 내 죄를 씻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나에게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것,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실 영광스러운 미래를 함께 바라보고 함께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대전남부교회 성도들이 이 주님의 죽으심을 우리가 기념할 때 단지 과거 사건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의 은혜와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의 영광도 함께 생각하며 성찬을 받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전하라는 말씀의 뜻인데, 이 전하라는 말씀은 원초적으로 선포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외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단지 우리가 이웃에게 전도해야 된다는 의미로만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이 주의 죽으심을 전하라고 하는 이야기는 어떤 말씀이냐? 먼저는 내 자신과 내 자신의 삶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내가 아무런 상관없이, 즉 이 떡과 잔을 딸꼭 받아먹는 그 순간에만 우리가 주의 죽으심과 연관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내 마음과 내 생각 구석구석에 주의 죽으심을 외쳐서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그냥 왔다가 세상의 정욕 가운데서 그냥 살다가 죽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저주에서 건짐받고 생명을 얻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이라는 것을 내 생각의 구석구석에, 내 삶의 구석구석에 외치고 선포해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떠한 미래를 살아가는 사람인지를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전하라는 말씀의 1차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찬을 대할 때, 성찬식에 참여해서 이 떡을 받을 때만 잠깐 딸꼭 심정적으로 슬퍼하고 감상에 젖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의 구석구석에, 우리의 마음의 구석구석에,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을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생명을 얻은 존재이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거룩하게 되어진 사람이고, 장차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며 사는 것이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쓴나물을 먹었습니다. 이 쓴나물은 입에 대면 써서 먹을 수 없는 정도로 쓰디쓴 나물입니다. 왜 쓴나물을 먹었습니까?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세월들이 이 쓴나물과 같이 고통스러운 것이었다 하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와신상담, 와신상담. 땔나무 위에서 배기는데 거기서 잠을 자고 쓸개를 맛보면서 그 수치와 그 모욕을 잊지 않는 것, 이걸 와신상담이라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이 떡과 잔이 단순히 우리의 입이나 우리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혹은 종교적 형식으로 1년에 한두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존재인가를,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찬의 자세입니다. 27절 말씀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받는 것은 여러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마디로 정의하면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에 보면 말씀을 받을 때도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으면 들은 바 그 말씀이 유익하지 못하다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찬을 받을 때도 우리가 믿음으로 이 떡과 잔을 받아야 우리에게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이 떡과 잔을 믿음으로 받을 때 우리에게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21장에 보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했을 때 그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놋뱀을 믿음으로 바라봤을 때 저들의 몸에 퍼져 있는 이 불뱀의 독이 사라지고 생명의 은혜를 얻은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성찬을 받을 때에 우리를 살피고 우리 죄를 회개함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이 성찬을 받으면 이 떡과 이 잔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깨끗하게 씻는 은혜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신을 살피고 이 떡과 잔을 받아야 된다 하는 말은 완전히 의로운 사람만 이 떡과 잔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핀 이후에 이 떡과 잔을 받아야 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외적으로 우리 가운데서 이 떡을 받을 수 있는 완벽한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자신을 살피고 떡과 잔을 받아야 된다는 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회개하고 주를 믿는 믿음으로 이 잔을 받을 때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돌아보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해서 이 떡과 잔을 받을 때 주께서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성찬을 대할 때 성찬의 의미를 분명히 알게 하시고, 그리고 오늘 믿음으로 우리가 이 성찬을 받아 주께서 예비하신 생명의 은혜, 그리고 속죄의 은혜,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스러운 미래를 우리가 확신하며 이 떡과 잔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험난하고 곤고한 세상 가운데서 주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굳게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여러분, 우리 시간.